합니다. 오늘은 이박사가 베이블레이드. 자, 됐다. 자, 오늘은 모래 편으로 일, 이, 삼 등 네. 먼저 슬래시 발키리. 아, 이거 겁나네. 오, 이번에 이게 뭐지? 오! 세베이가 한 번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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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반칙인데? 이거 누가 이겼어요? 여러분들 이거 누가 이겼어요? 데드 피닉스인가? 첫 번째 판은 이거 가이스트 파브리, 리자드 파브리를 승리했네. Oh yes! 그것 봐요 여러분! 제 승리의 능력 멋지죠? <laughs> 아니거든! 내가 일 등이거든! 피닉스! 아이, 과연의 오늘 승자 뭐해? 오늘 과연의 승자는 데드 피닉스! 아이, 이거, 이거 너무 자존심해. 예. 다시 다시 흡입해야 돼. 왜냐면 링을 껴야 돼. <coughs> 데드 피닉스 잘 돌아가게 해야겠어요. 데드 피닉스의 순간은 전체적인 빨간색의 검정색. 오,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번외편으로 가이스트 파브리 이거 한번 붙어볼게요. 한판 가이스트 파브리. 가이스트 파브리. 과 한번 붙어볼게요. 네, 이거 이 대 일로 하면 너무 딴판이어가지고 이거 일 대 일로 한번 붙어야겠다. 좋아요. 오. 일단 이 최강 베이스는 안 되겠어요. 너희들은 저리 가! 런처. 음. 이거 너무 오늘따라 또 베이블레이드 대결이 재미가 없어서 점검으로 이박사 대 전박사가 한판 붙었습니다. 이거 볼의 편으로 혼자 한번 재밌겠다. 엄마! 우리 베이블레이드 대결하고 싶어요. 나 혼자 노니까 재미없어. 근데 지금 베이블레이드 보고 있단 말이야. 미안, 할 수 있게. 아니야, 그거 아니고 노답이야. 우리 노답이야. 나 노답 안 보고 싶은데. 응? 노답 안 보고 싶은데?
오늘은 회식하고 어 회식하고 핫도그 살 겁니다.
회식한다고? 여기 있어, 승우 물. 뭐해?
여기 아파서
또, 또, 거기 있는 거야? 자. 이용.
오늘 과자 파티 하겠습니다. 과자 파티. 우리 과자 파티 해가지고요. 음료수로 물을 음료수로 바꾸겠습니다. 자, 바꿔오겠습니다.
승우야, 저거 마저 칠해야 돼. 저거 엄마 라면 먹을 때만 승우 이것 좀 칠해. 응. 민우 저거 칠해야 돼, 승우.
오늘 살 빼본데?
당연하지. 그거 학교 가면 선생님이 다 보는 거야, 이제.
내일 가는 거예요?
응?
내일 가요?
아니요. 저거 안 하고 안 하고 밀리고 밀리고 한꺼번에 그러면 칠해야 돼. 그냥 숙제 공부해 숙제 한 거 기억나지?
조금 이따가 할게요.
좀 이따 할래?
응. 자, 오늘 어, 과자 파티를 열었습니다. 베이올리스 잠시 보여주세요. 엄마, 오늘 과자 파티 할 거예요.
응? 오늘 과자 먹을 거야? 응. 그거 꺼내서 먹어, 승우. 아이고 먹지. 꺼내서 먹어, 승우.
오늘은 음, 내 식판으로 이은혜에서 멋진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응, 내 식판 어딨어, 식판.
엄마 저기 있는 거?
어, 어, 어디?
마이티마우스? 거기 있잖아. 설거지.
설거지. 여러분, 여기다가 과자를 담겠습니다. 원래 이로써 여기에 밥을 먹다가 남겼는데. 엄마, 여기다가 과자를 놨을 거예요.
먹을 만큼만 해, 승우.
네. 일단 과자 종류는 좀 많게 넣을 건데 그래도 어?
두 개밖에 없는데? 과자 두 개밖에 없어.
엄마, 과자랑 젤리 같은 거를 넣을 거야, 여기에.
어, 먹을 만큼은 비타민에.
어. 어. 종류는 다양한데, 많은데, 어, 어, 양은 조금씩 넣을게.
알았어, 알았어.
자, 이거 과자가 먹는 거 아닙니다. 시저에 과자가 들어있는 거, 모양이 있는 거예요. 이거 킹크랩 아니지? 에? 이거 뭐지, 엄마?
뭐?
알새우? 칩? 알새우 칩이 뭐예요?
그거 맛있어요.
그 다음 알새우 칩 쫙! 이거는 여기 놔둘게요. 오늘 재료들은 감자칩도 있습니다. 파란색 감자칩. 오, 세웠다, 세웠어. 엄마, 우리 이거를 두 개로 할 거야. 자, 이게 뭐지? 후레치 파이. 후레치 파이 두 개. 딸기 맛. 뭐야? 우리 제주도에는 어, 어, 초코맛이 있거든요. 근데 초코맛을 못 가져왔어요. 엄마, 이거 젤리 넣, 어, 이거, 이거 넣어도 되겠지?
이게 뭔데?
이거 젤리 같은 것 같아. 이거 유의미한 시간이야.
사탕인데?
어? 사탕?
응.
비타민이랑 비타민을 골라서 넣어야겠다. 카라멜도. 그리고 사탕 세 개. 엄마, 나눠서 먹자.
응.
하나는 내일. 엄마, 하나는 엄마 거고 내가 하나는 내 거다.
응.
자, 소소한 아이템 먹기장. 그냥 소소한 아이템 먹기장. 포카칩 넣고. 엄마, 오레오 유용기한 다 된 것 같아.
그거?
어, 오레오. 다 된 것 같아.
아니야.
어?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많이 남았다고 합니다. <laughs> 이제 왕콩트리 한번 살펴보자. 엄마, 왕콩트리.
이것도 많이 남았네.
자, 왕콩트리도 하겠습니다. 으이, 깜짝이야. 자, 됐습니다. 이제 한번 어 과자 파티의 지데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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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자 지옥. 과자 지옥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새로운 것들 얘기했어요. 이거는 입었어. 나 한번 먹어봐. 엄마가 나 먹어봤나?
이 박사가 이거를 안 먹어봐가지고 이것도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맛없는 거 아니지? 이거 다 사기당한 거 아니지?
과자가 맛없는 게 어디 있습니까?
자, 카라멜, 오비탐, 비타민, 크롱비타민, 까자, 징그러운 지렁이 젤리까지 왕꿈틀이라고 합니다. 왕꿈틀이도 찾아볼게요. 세상에서 멋진 왕꿈틀이를 찾으... 으아, 깜짝이야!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건 진짜 지렁이 아닙니다. 으아! 이게 모양이 지렁이지. 이거는 특히적으로 용 같아, 용. 지렁이 같지가 않아. 엄마 이거 징그러워?
아니?
그지? 귀엽지? 귀엽죠 여러분? 귀엽죠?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운 왕꿈틀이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놔두면 너무 이상하니까 여기도 먼저 징그러. 여기다가 두자. 만드는 거 보시면 보일 거예요. 보시면 와! 왕꿈틀이를 몇 개를 놔둘게요. 꿈틀이는 두 개를 정도 됐고 조금 더 추가를 할게요. 모이면 징그러우니까. 우와! 얘는 도마뱀 꿈틀인가봐요, 여러분. <laughs> 아, 귀여워. 얘가 진짜 꿈틀이네. 어, 달콤해. 왕꿈틀이. 이제 왕꿈틀이는 이 정도 됐고, 이제 왕
너무 많아. 좀 이거 다 먹을 거야, 꺼낸 거?
꺼낸 거?
응.
꺼낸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다른 과자들도 많잖아.
아, 그래. 알았어. 양은 세 개만 하겠습니다. 두 왕꿈틀이는 그냥 취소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 떨어졌네.
젤리! 바다 생물 왕젤리인데
여기 다 떨어졌다니까?
그래, 알았어. 근데 일단 꽃게, 문어, 거북이, 거북이, 그리고 아, 물, 고, 고래, 이렇게 됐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도 너무 예뻐. 근데도 못됐어. 아직 이렇게나 많은 과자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이거는 나중에 할 거예요. 일단 먼저 오비탐 열어줍니다. 이야, 오비탐을 <laughs> 오비탐 두 개. 오, 이거 마치 동전 같지 않나요? 과자 동전. 으악! 그리고 카라멜. 그리고 사탕은 그냥 놔둘게요, 이렇게.
<laughs>
사탕은 여기 놔둘게요. 엄마 전박사 여기 어디다 놔뒀으면 좋겠어요, 이건.
위에 귀 모양에다가 놔두세요.
귀 모양? 이거 다른 데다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응.
놔둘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조금 이따가 할게요. 이거 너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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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조금씩 잘라서 하겠습니다. 잘라서. 와, 와, 새로운 오레오. 이것도 이미 산산조각이 난 것 같아. 우와. 오레오를 일단 부시겠습니다.
아니, 그냥 부시지 마.
아니, 이게 너무 작게 해야 해, 작게 해야지 더. 자, 오레오를 이렇게 경금에다가 줄에 넣어주고요. <laughs> 우하하하. 일단 오레오를 놔두고 이제 크롬 비타민도 넣습니다. 전박사. 으아! 여기에 뽀로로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여기에다가. 자, 좋아. 예쁘게 해줘야지. 나중에 사람들이 먹기, 안 믿게 하고 이상하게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한 팩만 하겠습니다. 이건. 엄마 이거 열어줘봐.
이거를 가루로 쪼개주겠습니다. 맛있게 가루로 쪼개서 쪼갰어. 이거 맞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번에는 뜬뜬 대박의 이게 뭐예요, 전 박사?
Shrimp peanut 크래커.
Shrimp Shrimp Crunch 피리퍼입니다.
Shrimp peanut 크래커.
우, 냄새 이상해요, 여러분. 이거 가재가 먹는 그 먹이랑 똑같아요. 냄새 자격이. 냄새 자격이 똑같아. 우와. 이거 매울 것 같은데, 전 박사.
안 매워.
전 박사, 그래? 오! 이 박사가 좋아하는 짭짤한 맛이네. 저 수식 오겠습니다. 이 박사가 빨간 색깔은 무조건 다 어, 매운 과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했고 이제 남은 귀 쪽에다가는 이렇게 그 다음 알새우 칩을 뜯어오겠습니다. 징그러운 거 아니지? 엄마 이거 좀
이렇게 생겼어.
응? 엄마 열어줘. 엄마 이거 알새우칩을 어디 샀어?
어때?
어?
어때?
어디? 어디서? 응? 뭐라고? 알새우칩도 이렇게 두 조각 꺼내서 잘게
아, 왜 또 잘게야 그냥 먹지.
잘게 부숴줍니다. 과자 컬렉션은 원래 이래. 뭐 같이 먹을 거라서 뭐 걱정이 없습니다.
어디다 닦아요? 가서 물에다 닦아.
엄마 전박사 적어주세요. 무슨 알들이 장난이야. 이번에는 오레오를 오레
그만 산산조각 내세요.
안상, 안상장 동감 때 오레오를 이거 이 박사 입 못 끓이겠는데?
여기다가는요, 이제 감자칩을 넣어줄 것. 엄마, 감자칩.
감자칩 없어?
방금 전에 내가 가지고 왔었는데.
엄마는 못 봤어. 너 어디다 있었어?
어, 몰라.
초콜릿 만드는 거야.
이걸로. 자, 이 박사의 햇살, 초콜릿과 과자. 미리, 미리, 미리 하죠. 아, 좋았어. 오, 초콜릿 냄새. 이거 초콜릿을 몽땅 넣을게요. <laughs> 이렇게 못생긴 초콜릿도 있지만 맛있게 먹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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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이 이것 봐봐요. 그럼 모두들 안녕. 오늘은.